Command block에 execute 명령어를 써서 particle을 플레이어를 따라다니게 만들 수 있어요. Execute 개체, 타입은 마인크래프트 플레이어, 그리고 run 명령어 써서 particle, 여러 가지 종류의 particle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버블도 불러올 수 있고 그리고 다른 fireworks 이런 것들도 불러올 수 있어요. 불러오는 상대 좌표를 넣어주고 그리고 뒤에 불러오는 particle의 세기나 형태도 속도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. Fireworks 좌표를 Z좌표로 좀 옮겨 볼게요. 그리고 또 다른 flame 같은, 특히 soul fire flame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이쁜 에메랄드색 모양으로 플레이어를 따라오게 만들 수가 있죠. 이거 외에 Electric Sparkle은 이렇게 밤이 돼도 반짝반짝하게 따라다니게 할 수 있어요. 플레이어만 따라다니면 좀 심심하니까 몹들한테도 반짝반짝한 particle을 달아줄 수 있는데요. 이때는 플레이어 앞에다가 느낌표를 달아주면 돼요. 플레이어를 뺀 개체들에 이 particle을 달아주는 거죠. 그러면 밤이 되면 이렇게 몹들한테 반짝반짝한 particle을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. 반짝반짝거리죠?